아빠랑 형아는 할아버지 할머니 댁에 갔고요. 동동이는 오늘 엄마랑 단둘이 있습니다. 오? <laughs> 너 응가 쌌니 근데? 아! <coughs> 응가 냄새! 응가를 쌌어요. 으이자. 응가 쌌어요. 음. 옳지. 옳지. 고개 돌렸어요. 동동아, 지금 다섯 시 이십오 분이니까 우리 여섯 시에 목욕하자. 좀만 참아봐. 놀자, 엄마랑. 이거 다 형아가 갖고 놀았던 건데. 동동이 목욕했습니다. 음, 깨끗해졌어요. 에이그. <laughs> 엄마가 얼른 로션 발라줄게. 깨깨깨. 깨깨깨. <laughs> 어이구. 어이구, 로션 발라볼까요? 깨끗해졌어요. 깨끗해졌어요. 목욕을 하고 맘마를 먹습니다. 동동이는 저기서 놀고 있고요. 네, 저는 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해주시고 간 과 반찬들로 빨리 밥을 먹어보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엄마 얼른 밥 먹고 올게. 여덟 시입니다.
간식으로 떡 먹을 거예요. 아기 재우고 나니까 너무 허기져요. 얼른 먹어보겠습니다. 그렇게 울더니 왜 갑자기 왜 기분이 좋아? 여기에만 누우면 기분이 좋아지네. 왜 웃으시는 거예요? 한 번에 먹으면 안 될까? 끊어 먹지 말고? 응? 이러고 한 이십 먹고 잠, 다시 잠들 수도 있습니다. 아홉 시입니다. 다시 눕힐게요. 아홉 시 삼십육 분. 네, 재웠습니다. 다시. 일단은 이렇게 자고 있습니다. 빨래를 개보겠습니다. 빨래를 개면서 좀 수다를 떨어보자면, 첫째는 수면 교육도 되게 잘 됐고 통잠도 되게 일찍 자, 어, 잘 수 있게 됐어요. 한 칠십 일에서 팔십 일 사이부터 통잠을 잤는데, 어, 지금 저희 둘째는 밤잠은 조금 그럼 길면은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자긴 자는데, 어, 통잠의 기미는 뭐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이 저녁 시간에 계속 자다가 깨다가 반복하고 울고 잠도 잘 못 들고, 낮에는 좀 낮잠은 그래도 스스로 입면을 잘 하거든요. 스스로 잠을 잘 자는 경우도 많고 한데 저녁에는 좀 뭔가 분유도 끊어 먹고 먹다가 잠들다가 눕히면 깨고 또 다시 먹다가 잠들고 눕히면 깨고, 네, 이렇게 뭐 이렇게 반복이 되고 뭔가 한 번에 듬뿍 먹고 푹 자면 좋을 텐데 그것도 안 하고 참 그래서 어렵습니다. 사실 또 첫째가 있다 보니까 수면 교육도 저희가 원하는 대로 딱딱 할 수도 없어요. 분위기가 잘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원래는 <clears throat> 둘째를 거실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어, 첫째는 거실에서 또 놀아야 되는데, 음, 그게 안 되잖아요. 서로에게 좋지 않아서 급하게, 어, 아기 침대를 다른 걸 좀 작은 거를 구매를 했어요. 네, 당근으로. 원래 있, 있던 아기 침대가 원목 침대가 좀 커가지고 저희 안방에 들어가면 자리도 없고 이게 공간이 안 나와서 작은 아기 침대를 사서 아까 보셨듯이 저희 이제 침대 옆에다 두고 같이 이제 자고 있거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나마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정도 이제 자게 됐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자다 깨다 반복을 많이 하긴 해요. 그래서 지금은 현재 둘째는 통잠은 그래 백 일 지나서 될 수도 있겠다라고 마음을 비우고 하고는 있습니다. 근데 사실 통잠까지는 안 자도 스스로 입면만 할 수 있으면, 스스로 잠만 잘, 잘 들 수 있으면, 어, 괜찮거든요. 훨씬. 음. 뭐 때문인지 이 특히 저녁에 잠을 못 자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어, 지금 빨래를 개면서 보고 있는데 <laughs> 다행히도 아직까지는 어, 깨고 있진 않네요. 아, 그리고 저희 첫째가, 어, 아기 때부터 애착 이불로 지내왔거든요. 네, 그 애착 이불은 지금도 이제 계속 끼고 있는데 그 촉감이 되게 좋은가 봐요. 첫째. 그 똑같은 걸 제가 이불을 여섯 개를 샀었는데 이번에 둘째도 뭔가 보들보들한 시, 그 느낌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실 첫째의 이불은 조금 사실 가격이 나갔어요. 근데 둘째 같은 경우도 그 보들보들한 느낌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사실 요 얇은 거 면으로 되게 보들보들한 요 얇은 엄청 얇은 이불, 그리고 가격도 괜찮아가지고 지금 이거 두 장 샀거든요. 그래서 이걸 사가지고 이렇게 얼굴 쪽이랑 이렇게 발 쪽에 감싸줬어요. 엄청 얼굴을 비비더라고요. 몸도 비비고. 그래서 아, 얘가 이제 형아처럼 애착 이불? 네, 그런 촉감으로 가려고 하나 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애착 이불 모서리가 다 해졌어요. 모서리를 빨았거든요. 이렇게 이런, 이런 모서리를 다 이렇게 입으로 빨고 만지고 하니까 다 해져가지고, 그 심지어 어떤 거는 그냥 제가 세탁소에 가가지고 수선을 맡겼어요. 여섯 개나 사긴 했는데 너무 자꾸 해지니까 수선 맡겨가지고 모서리를 이렇게 네모나게 그냥 사이즈를 줄인 거죠. 모서리를 잘라서 다시 리폼을 해, 부탁드려서 해가지고 그렇게 지금 여섯 개로 돌려서 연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예전에 비하면은 그 이불에 대한 집착은 떨어지긴 했는데, 첫째 같은 경우 진짜 밥 먹을 때도 이불, 어디 갈 때도 이불 막 가지고 가고 그러거든요. 어, 그래서 여행 갈 때든 놀러 갈 때든 항상 차에나 이렇게 이불, 애착 이불을 가져가야 됩니다. 근데 둘째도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을, 생각이 들어서 말씀을 드려봅니다. 음. 맘마 타오, 맘마 타올게. 음, 자. 음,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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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음.
Good morning. 잘 잤어요? 울지도 않고 쭉쭉이 울리면 조용하고 잘 있네. 음. 맘마 먹으러 갈까? 음. <laughs> 가자, 이제 맘마 먹으러 가자. 에이. 옳지. 응. 응가 언제 했어? 음. 세수하고 응가 닦으러 가보자. 자. 응가도 쌌어요. 모닝똥. 어제 저녁이랑 똑같은 아침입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동동이는 저기서 놀고 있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밥 먹을 동안 잘 놀고 있었어요. 응? 엄마 치카치카 하고 올게. 왔어?
음, 이거 뭐 찍고 있어?
녹화하고 있는데.
왜?
<laughs> 어, 택배 정리하는 거.
아.
맘마 먹고 싶어요? 음. 배고파요? 입이 돌아가요. 입이 돌아가. 돌아가.
먹읍시다. 동동이는 잘 놀고 있어.
야, 저, 저건 신이야.
어? 뭐가? 타이니모빌?
음, 잘 먹겠습니다. 아우, 제대로, 제대로 밥 한 끼 먹네.
잘 먹겠습니다.
아, 또 이틀이나 남았다고? 이, 이제 하루 지났다고?
어, 그래도 수요일이잖아.
어.
그래, 금요일 아침에 오시잖아. 내일까지만 버티면 돼. <laughs>
<laughs> 눈 뜨자마자
동기? 응. 스마일 팡팡?
스몰 팡팡 얘기하는데. 와.
<laughs> 오늘 가야겠네, 아빠랑.
음.
안 가면 큰일 나겠어.
천천히 늦게 갈 거야. 한 여덟 시면 오게.
저녁까지 먹고.
음.
동동이는 이렇게 놀고 있고요. 아빠랑 맘마 먹어? 응? 여기도 봐. 지금 동동이가 보시면 두 시간 삼십 분째 자, 자고 있습니다.
이제 깨면 한 일곱 시까지 재우지 말아야겠다.
아니, 지금 네 시 이십 분이 좀 지났거든요? 어, 근데 지금 늦잠을 거의 세 시간 반? 네, 세 시간 이십 분 넘게 지금 자고 있습니다. 슬슬 그냥 깨워야 될 것 같아요. 자고 일어나서 기저귀도 갈고 맘마도 먹었어요. 너무 꿀잠 잤어요. 에? <laughs> 에이. 오. 옹알이 폭발이에요. 옹알이 폭발. 음. 어우, 잘생기셨어요. 벌써 이 개월이 되었어요. 여기 봐봐.
애그 이제 힘들어? 응. 어, 옆으로 넘어가. 여섯 시 오십육 분이고요. 목욕했고 막수 분유도 먹었습니다. 과연 오늘은 저녁에 잘 잘지. 잠들었어요. 눕히고 올게요. 이번엔 제발 자기를. 얘는 안 자고 첫째가 왔습니다. 네, 동동이는 자고요. 네, 첫째도 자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오랜만에
돼?
육퇴 와인 한잔 합니다.
되나?
와, 얼마만에 와인인가.
짠.
짠, 와인. 알코올의 향이 느껴지는구나.
그래?
<laughs> 오랜만이라. 어, 코로 확 올, 확, 확 올라오는데? 얼마 만에 마시는 거지, 내가?
그만 그만 먹어.
거의 일 년 만에 마시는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애들 내, 애들 둘 데리고 그것도 하나 신생아에다가 지금 바리바리 싸들고 촬영까지 하면서,
대단해.
그러니까 부부가 진짜 잘 맞는 거예요.
음. 동기도 기억하겠지.
그러니까 지금 그런데 가면 기억할 것 같은데?
응, 응.
베트남을 좀 빨리 갔어. 오래 갔으면 딱 맞았어.
뭐 단둘이 여행은 좀 힘들지만 나중에 동기라도 데리고 뭐 어디 생각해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글쎄다. 한 동동이가 한 두 돌, 세 돌쯤 되면 가족여행 갈 수 있겠지 뭐. 어.
두 돌만 돼도 쟤는 기억은 못하겠지만 갈 수는 있지.
두 돌만 돼도 한결 편하지. 그때는 동기도 이제 기저귀도 안 하고 그러면 갈 수 있지.
음.
그 정도면 우리 둘이서도 데리고 갈 수 있을걸?
음.
베트남 정도는?
만약에 가는 거 결정되면은 그거 그 복습 싹 해가지고 갈, 갈 텐데.
응. 영어?
아, 그, 그, 그 문장만. 그거면 충분해. 아휴, 진짜 우리만의 시간을 가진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다. 그지?
응.
아니 뭐 그래도 저녁 정도는 그래도 몇 번 먹긴 했는데.
그치, 저녁은 나가서 몇 번 먹긴 했지. 오빠도 눈이 캥하고 나도 <laughs> 나도 캥하고.
어. 그래도 정유진도 애만 보는 게 아니고 이런 거 하니까 참 나 다행이다 싶어.
응. 응. 아, 그래?
나름 거기서 재밌잖아.
응. 네, 내가 이렇게 영상 올리는 게,
아니었으면 우울증 왔어.
그리고 내가 이렇게 영상 올리는 거를 아직까지 꾸준히 하고 있는 것도 신기하고, 애 보면은 나는 영상이 밀릴 줄 알았거든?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무조건 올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거 안 올려봤을 때는 정유진도 이거 이런 육아 유튜브 그거 대단하다고 생각했잖아.
응. 응, 응.
근데 해보니까 아 이렇게 되는구나 싶은 것도 있는 거지.
응. 빨개졌어? 어, 그러네.
어.
볼이 빨갛네?
뭐 시뻘개졌어?
<laughs> 너무 오랜만에 마셔서.
나도 나도 빨간데?
얼굴 빨개졌대요.
시뻘겋네요.
저희 오랜만에 와인 한잔 했습니다.